가덕도에 왔습니다. 조용하고 좋네요. 오늘은 어떤 어필이 기다리고 있을지. 안녕하세요, 오뚜기입니다. 오늘은 지금 신공항 문제로 시끌벅적한 가덕도에 왔습니다. 이 구독자 의뢰를 받고 왔는데요. 제 연장 좀 하지마라 님께서 이제 의뢰를 해주셨는데, 쪽에서 저기로 한 2km 정도 올라가면 이제 영주사라고 절이 나온답니다. 거기를 이제 영주사까지 올라가는 거를 보여달라고 하시는데 이제 끌바를 하셨답니다. 제가 뭐 찾아보기로는 스트라바 구간도 있고 그 road view도 나오는 걸 봐서는 그렇게 극악 어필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안 가봤으니까 일단 데이터랑 뭐 road view 봐서 road view가 나오는 것은 보통 진짜 힘든 곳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road view 차량이 올라가서 찍었으니까 차가 올라가는 곳은 웬만하면 MTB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강한 곳은 아닌 것 같지만 복수를 해달라 그러면 그 연장 좀 하지 마라 님께서 힘을 얻어서 다이어트해서 살을 빼시겠답니다. 이제 살을 빼도록 제가 꼭 성공해야겠죠. 그리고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이 프롬 바이시클 사장님께서 협찬해 주신 에어로바에 관련된 사항은 앞에 말씀드렸지만, 아무튼 앞으로 극악 어필에서 실패를 하게 되면 랜도로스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이 또한 또 무조건 저는 성공해야 됩니다. <laughs> 뭐 랜도로스 가는 거야 뭐 한번 갔다 오면 되죠.
이 뭔 개소리야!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지금은 구독자님의 건강, 그러니까 살을 빼셔가지고 저기 구간을 성공을 하실 수 있게, 그리고 건강도 더 좋아지시고 자전거도 더 잘 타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제가 꼭 성공해서 복수해서 살 빼도록 만들어 드려야겠습니다. 구독자님 덕분에 또 이런 데도 와보게 됐네요. 그렇게 극악 어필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36T, 이 36T chainring을 꽂고 왔고요. 그리고 기록을, 스트라바 1등 기록을 한번 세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독자분께서도 더 힘을 받으시겠죠. 1등까지 찍으면, 복수하고 구간 1등까지 찍으면, 이제 콤을 찍으면 더 힘이 나셔서 운동을 하는 동기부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이제 시작 구간 앞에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해서 뭐 저 산으로 해서 영주사가 나오는 것 같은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장님 살 빼게 꼭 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자,
5, 4, 3, 2, 1.
바로 올라갑니다. 오케이, 있다. 그렇게 세지는 않습니다. 하하, 워밍업을 안 해가지고 호흡이 안 터지네.
막판이 좀 세네요. 제일 끝인가? 다음 것 같습니다. 연장님 끝. 끝. 연장님 꼭 다이어트 성공하십시오. 연장님 성공했습니다. 여기는 사실 극악업힐까지는 아니고 지금까지 했던 거에 비하면 조금 낮은 편입니다. 낮은 편인데 아무튼 덕분에 가덕도 와서 이런 것도 와보고, 그리고 연장님은 꼭꼭 살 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와서 도전하고 또 차 타고 차 끌고 가야 되니까 저도 나름 고생했죠. 그러니까 연장님 꼭 성공하시고 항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큰 절은 아닙니다. 큰 절은 아니지만 산속에 아담한, 작고 아담한 절입니다. 암자. 바다가 보이면 좋을 건데 일단 저기 한번 저쪽으로 한번 가보면 뭐가 있는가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아, 이렇게 돌아오면 다시 바닷가가 나오네요. 처음에 인트로 찍던 곳이 저기거든요. 주차해 놓은 거. 아, 이렇게 한 바퀴 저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내려오는 겁니다. 아, 자, 이렇게 오늘도 구독자 의뢰 업힐, 자, 가덕도 영주사 완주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영상 끝내고 다음에는 또 사이클로 이제 또 라이딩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날씨 참 따뜻하니 좋네요. 구독자님들 모두 시청 감사드리고요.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 즐거운 이제 봄날 시즌이 왔습니다. 이제 운동 열심히 하시고, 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